안녕하세요. All About NFL 김민준.
유재경입니다.
네, 드디어 이제 에이에프씨 웨스트 네 팀만이 남아 있습니다. 저희가 뭐 나름 이제 시즌 전에 좀 분주하게 준비를 해본다고 해봤는데
<laughs>
이런저런 이제 사정들이 있어서 어, 정말 개막전에 딱 맞춰가지고 이제 끝날 것 같네요.
음. 뭐 어쨌든 이 프리뷰, 그다음에 오프시즌 리뷰라는 것이 뭐 개막 전에 좀 팬들을 하이프하기 위한 영상들이니까 뭐 딱 개막 직전에 이렇게 다 완성이 되는 게 또 팬분들 입장에서는 또, 어, 보시기에 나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음. 네. 뭐 이제 네 팀 남았으니까 또 빠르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팀 덴버 브롱코스인데요. 지난 시즌에 이제 오 승 십이 패를 기록을 하면서 플레이오프 탈락을 했습니다. 어, 사실 이제 그 오너십도 바뀌었고 새로운 감독의 새로운 쿼터백, 이제 모든 게 바뀌었던 덴버 브롱코스였는데 글쎄요, 그 기대하던 만큼의 시너지 효과는 전혀 나지 않았다. 좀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의욕적인 한 시즌을 뭐 치르기를 좀 희망을 했었는데, 어, 윌슨을 포함해서 이제 팀 전체적으로 좀 어딘가 폼이 좀 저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고, 그 과정에서 이제 신임 감독 나다니엘 해켓도, 어, 이 사람이 좀 감독으로서는 좀 그릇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우왕좌왕하고 팀을 좀 장악하지를 못하는 모습을 좀 보였다고 느껴졌어요. 이제 그러면서 팀 전체적으로 굉장히 실망스러운 성적표를 받아들었고, 결국 해켓 감독은 이제 열일곱 경기, 그러니까 만 한 시즌을 채우지 못하고 열다섯 경기 만에 해임이 되고 말았습니다.
음. 네. 아마도 이제 그 다음에 이 목이 날아갈 일 순위는 역시 조지 패튼 단장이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이 좀 드는데, 이게 그 새로운 오너십이 들어오기 전에 원래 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전에 감독 날아갔고, 그 다음은 보통 이제 단장이 날아갈 차례잖아요.
<laughs>
또 이제 새롭게 온 션 페이튼 감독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거물이고, 어, 또 큰 계약을 안겨줬기 때문에 사실상 그 다음에 뭔가가 교체가 된다면 교체 일 순위는 조지 패튼 단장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새로운 오너십이 직접 뽑은 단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성적이 받쳐주질 않으면 훨씬 더 자리가 위협을 받는다, 이렇게 좀 요약을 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저는 이 패튼 단장이 이제 션 페이튼 감독을 영입한 것이 어떻게 보면 생존을 위한 뭐 처절한 몸부림이었다.
음.
뭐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예, 물론 패튼 단, 단장의 입에서 들은 얘기는 아니지만 뭐 제가 좀 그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해봤고, 러셀 윌슨이라는 이제 쿼터백에 이미 많은 돈을 안겨줬기 때문에 쿼터백 쪽에서 또 다른 변화를 가져가긴 좀 어려웠어요.
네. 음.
이제 그렇다 보니 뭐 감독 쪽으로 좀, 어, 변화를 가져가서 한번 탈출구를 마련해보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어, 지금 뭐 정확한 금액이 나와 있진 않지만 현지 언론에서 추측하기로는 이 션 페이튼 감독에게 약 오 년 정도의 기간과 연평균 천팔백만 달러에 뭐 가까운 금액을 지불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좀 정설로 좀 받아들여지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게 미국 어떤 팀 프로스포츠 사상 역대 이 위 기록이고, 뭐 일 위에 해당하는 빌 벨리책 감독이 한 이천만 달러 정도를 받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뭐 그에 거의 준하는 뭐 엄청난 계약을 이 션 페이튼 감독에게 안겨줬습니다.
음. 음. 이게 이제 그 또 하나 재밌는 부분이 페이튼 감독이 세인츠를 떠나긴 했습니다만 이제 under contract, 그러니까 계약상에 그 여전히 이게 잔존 계약이 있는 상태였고 남은 연봉을 이 션 페이튼 감독이 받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페이튼 감독이 이 덴버 브롱코스로 오기 위해서는 이제 감독 트레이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드래프트 일 라운드, 내년 드래프트 이 라운드를 내줘야 했던 덴버였고, 결국 이제 션 페이튼 감독과 내년 드래프트 삼 라운드 픽을 교환을 하면서 션 페이튼 감독을 영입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엔에프엘이라는 리그 안에서 뭐 일 라운드, 이 라운드 픽이 갖고 있는 중요성은 사실 이 풋볼을 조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음.
예.
음.
대부분의 유망주들이 이런 상위 라운드에서 뽑히고 그 선수들이 팀의 근간이 되고, 또 rookie contract를 통해서 저렴한 뭐 연봉을 받을 때 또 팀이 성적을 많이 낼 수 있고, 뭐 이런 뭐 선순환 구조들에 대해서 이제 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으리라 생각을 하는데, 어, 일 라운드 픽 한 장, 이 라운드 픽 한 장을 내주면서까지 이 션 페이튼 감독을 데려왔다는 거는 역설적으로 이 페이튼 감독의 어떤 맨파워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를 오히려 좀 보여준 사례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어, 뭐 페이튼 감독이 이제 덴버에 와서 뭐 세인츠 시절만큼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좀 지켜보는 상황인데, 어, 덴버에서의 데뷔전을 치르기도 전에 좀 굉장히 파격적인, 좀 공격적인 인터뷰를 통해서 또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음. 네. 음. 이게 그 전임 감독이었던 나다니엘 해켓에 대한 어떤 그 멘트였는데 엔에프엘 역대 최악의 코칭이었다. 아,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큰 화제가 됐었어요.
음.
사실 이제 전임자가 좋지 않게 떠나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자기가, 어, 특히나 이 션 페이튼 정도 되는 거물급이 전임자를 욕하면서 그 자리에 들어온 경우가 굉장히 드물거든요. 어떤 스포츠든 간에.
네, 이거 자체가 굉장히 좀 이례적인 일이었다. 그리고 굳이 해켓에게 그런 얘기를 할 필요가 있나. 사실은 자기가 들어와서 어차피 선수단의 변화가 굉장히 막 드라마틱하게 커지지 않잖아요. 네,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 어, 어느 정도 달라지긴 하겠지만 내가 갖고 있는 선수단으로 지난 시즌과 비슷한 선수단으로 오히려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내면 굳이 내가 입으로 말을 하지 않더라도 해켓은 욕을 먹게 돼 있을 텐데 본인이 그걸 굳이 입으로 멘트로 할 필요가 있나. 어, 저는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봤습니다.
음. 글쎄요, 저도 뭐 선수들 좀 이렇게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한 뭐 액션이었나? 뭐 여러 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은 해봤는데 저도 좀 득보다 실이 많은, 그리고 이제 본인은 굉장히 베테랑이고 리그에서 굉장히 존중받고 있는 뭐 대형 감독이고, 전임자였던 해켓은 사실 초짜였잖아요.
음.
결국 경험 부족을 드러내고 이제 뭐 일 년이 채 되지 않은 시간에 이제 팀을 나가고 말았는데, 굳이 이런 뭐 초짜를 지적을 해가면서 뭘 얻을 게 있었을까라는 생각은 좀 들었습니다.
음.
근데 어쨌든 이 나다니엘 해켓 이 전 덴버 감독은 지금 이번 오프시즌에 뉴욕 제츠의 오펜시브 코디네이터로 이제 자리를 옮겼어요. 아마도 그린베이 시절에 이제 에런 로저스와 나름 좋은 호흡을 보여줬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제츠 구단이 잊지 않고 좀 데려가 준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음.
근데 또 재미있는 거는 오 주차에 덴버와 뉴욕 제츠의 <laughs> 맞대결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 경기 전후로, 뭐 경기 전에도 나름 또 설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경기가 끝나고 나면 뭐 덴버든 제츠든 한쪽이 이제 승리를 하게 될 텐데, 어, 승리한 <laughs> 팀 쪽에 이 뭐 해켓이든 페이튼이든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상대방에게 또 어떤 뭐 코멘트를 날릴지 이런 것들을 좀 지켜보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거는 어, 앞서 그 션 페이튼 감독이 빌 벨리책 감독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로, 어, 많은 이제 감독 연봉을 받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벨리책 감독과의 또 하나의 이제 연관성이 생겼죠. 어, 벨리책 감독이 예전에 그 뉴욕 제츠에서 뉴잉글랜드 페이트리어츠로 옮길 때 트레이드되는 형식으로 옮겼었거든요.
음, 음.
당시에 이제 제츠와 계약을 했었고 뉴잉글랜드 페이트리어츠로 넘어가기 위해서 그때 당시 뭐 여러 가지 픽 교환이 있었지만 역시나 일 라운드 픽을 주고 벨리책 감독을 받아왔었기 때문에 그 상황과 굉장히 또 유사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결국 뉴잉글랜드는 그 일 라운드 픽을 내주고 정말 역대급 감독을 데려오면서 뭐 긴 왕조를 건설을 하는데 성공을 했었죠. 예, 근데 과연 덴버도 그 좋은 선례를 따라갈 수 있을지도 한번 좀 지켜보시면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쿼터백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사실 이제 지난 시즌에 뭐 이런저런 이슈들로 인해서 저희가 조금 뭐 바쁘기도 했었고 특히 이제 제가 개인적인 사정이 좀 많아서 쉬어가는 주도 많았었는데 아, 지난 시즌에 그 러셀 윌슨이 이제 시혹스에서 보여주던 모습보다 훨씬 더 저조한 그런 성적을 기록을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들이 많았었잖아요. 근데 올 시즌 이제 감독이 바뀌면서 그리고 이제 그 여러 쪽에서 나오는 얘기가 러셀 윌슨이 어, 팀의 코치가 아니라 러셀 윌슨 본인을 위한 개인 코치를 고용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선수들 그리고 동료들과 함께 라커룸에 있는 게 아니라 그 개인 사무실에 따로 있었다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어, 지난 시즌 저조한 성적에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지 않나, 큰 원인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
음. 사실은 러셀 윌슨 뭐 개인의 폼도 조금씩 이제 시애틀 말미에는 좀 떨어지고 있었지만 그래도 덴버의 나머지 팀 구성이 시애틀보다 더 뛰어나고 러셀 윌슨도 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이제 덴버에서 뛰면 좀 반등을 하지 않겠느냐는 여론이 좀 더 컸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저조한 모습이었죠.
음.
근데 어, 이런 또 비하인드가 있었다는 게 저희도 이제 이번에 오프시즌 리뷰를 준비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어, 개인적으로 좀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그러니까 러셀 윌슨의 어떤 평소 이미지를 생각해 보면 저는 조금 더 예상하기 어려웠던, 네, 그런 거였고 어, 실제로 이제 라커룸이 일 층에 있었고 러셀 윌슨의 사무실은 이 층에 있었다고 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일단 같은 공간에 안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떤 팀 스포츠에서 동료로 뛰는 선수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는 사실은 물론 저희가 선수로 뛰어보진 않았지만 뭐 충분히 좀 가늠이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뭐 러셀 윌슨은 이제 동료들이 언제든 내 사무실에 찾아오면 좋겠다, 문은 항상 열려 있다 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뭐 조직 생활이나 뭐 이런 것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임원실 문이 열려 있다고 해서 사실 직원들이 잘 찾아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가야 되는 순간에만 가고 자진해서 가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괴리감을 주고 어, 같은 선수인데 저 선수는 뭔가 더 특별 대우를 받는 건가?
음.
라는 어떤 나머지 선수들의 마음에 이제 그런 생각들이 들기 시작하면 필드 위에서 사실, 어, 쿼터백을 믿고 뭐 쿼터백을 위해서 뛴다는 게 잘 안 되지 않았을까? 네, 저는 그런 생각들이 좀 들었어요.
이게 그 고등학교 시절에 그 공부 잘하는 애들만 모아가지고 따로 이제 그 자습을 할 수 있게끔 환경을 조성을 해주는 학교들이 있거든요.
음.
예, 제가 다녔던 학교도 그런 학교 중 하나였는데 그 반에 들어간 친구들이랑은 이제 쉽게 친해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물론 같은 공간에서 수업을 받긴 하지만 수업 시간에 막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이러지 않잖아요.
<laughs>
짝이 되지 않으면.
음.
그러다가 이제 자습할 때는 거기로 넘어가고, 사실 이렇게 뭔가 친구들끼리 이렇게 뭐 교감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얼굴을 부딪히고 얘기를 하고 장난도 치고 같이 놀고 이래야 친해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뭐 사무실을 따로 쓰고 라커룸에 들어가질 않으면 팀의 선수들이랑 친해질 수도 없을 뿐더러 이게 뭐 시혹스 같은 팀이라서 자기가 워낙 터줏대감처럼 오랫동안 자리를 잡아왔고 선수들이랑 다 친하면 그나마 그, 어, 문제가 좀 덜했을 텐데 옮겨온 팀이잖아요. 이적 첫 해부터 사무실을 따로 썼다? 이거는 야, 나 너네랑 그렇게 친하게 지내고 싶진 않아. 우린 비즈니스야, 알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당연히 성적이 안 나올 수밖에 없었다. 뭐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뭐 불행 중 다행인 거는 이제 지난 시즌 막판에 이제 해켓 감독이 해임을 당했잖아요. 근데 그 즈음해서 윌슨도 이제 자신의 오피스를 이제 문을 닫고 이제 라커룸으로 내려갔다고 해요. 네, 그래서 마지막 이 주는 이제 동료 선수들과 함께 라커룸에서 이제 생활을 했다고 하는데, 어, 그러면서 그래도 조금씩 동료 선수들의 마음도 좀 풀리지 않았을까?
음. 네.
네, 뭐 그런 생각을 해보고, 또 이번 오프 시즌에 같이 훈련을 하고 또 새로운 시즌에 이제 동료들과 함께 한다면 어쨌든 뭐 첫 단추가 좀 잘못 끼워지기는 했지만 뭐 이미 엎질러진 물이고 뭐 지금부터라도 좀 잘 수습을 해서 좀 뭐 러셀 윌슨과 덴버가 좀 반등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그 또 하나의 문제, 그 개인 코치가 있다는 게 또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사실 이제 톰 브레이디가 패트리어츠와 결별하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브레이디의 개인 코치였거든요. 근데 그 선례를 지금 예, 러셀 윌슨이 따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마 러셀 윌슨이 그 브레이디와 비슷한 행보를 계속해서 이어가게 된다면 글쎄요, 어, 덴버 브롱코스와의 어떤 그런 함께하는 시간도 그렇게 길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좀 듭니다.
음.
그러니까 제이크 힙스라는 개인 코치와 지금 뭐 계약 관계를 좀 유지를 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사실 지난 시즌에도 이 힙스 코치와 윌슨이 이제 많은 시간을 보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일단 이 션 페이튼 감독 눈에는 좀 못마땅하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구단 시설 안에서 개인 코치와 러셀 윌슨의 훈련은 좀 금지를 했다고 해요. 근데 윌슨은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힙스를 뭐 해고하지 않고 이제 구단 시설 외의 공간에서 또 이제 시간이 날 때 그런 개인 훈련을 이제 함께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어 일단 시즌 초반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뭐 덴버가 좋은 성적으로 출발을 할 수 있다면 이러한 문제들이 좀 수면 아래로 가라앉겠지만, 만약에 뭔가 좀 풀리지 않는다면 이제 뭐 그게 언론이든 팀 내부에서든 부진의 원인을 찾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이제 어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런 개인 코치의 존재, 이런 것들이 뭐 션 페이튼과 러셀 윌슨 사이를 좀 틀어지게 할 수 있는 어떤 시한폭탄 역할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예, 뭐 그런 우려가 좀 들기는 했습니다.
네. 아마 이 부분이 올 시즌 덴버 브롱코스의 성적을 가장 크게 좌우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저는.
뭐 일단은 그래도 션 페이튼 감독이 이제 러셀 윌슨처럼 이제 단신 쿼터백이었던 드루 브리스와 함께 또 뭐 세인츠의 나름 뭐 왕조에 가까운 뭐 시절을 또 만들어냈던 경험이 있으니까 어, 러셀 윌슨과도 좀 뭐 나름 좋은 호흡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를 하시는 뭐 팬들, 네, 여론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뭐 거장과 거장의 만남이니까, 예, 이 두 사람이 어떤 시너지를 낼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음. 네. 어, supporting cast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닝백은 지난 시즌에 팀에 있었던 라테비어스 머리, 멜빈 고든, 체이스 에드먼즈 이런 베테랑들을 전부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년차 맡게 되는 자본테 윌리엄스를 이제 넘버원 러닝백으로, 어, 데리고 가기로 정했습니다.
음. 사실 자본테 윌리엄스가 지난 시즌은 이제 부상으로 많은 경기를 뛰지는 못했지만, 어, 이천이십일 시즌, 이제 당시 데뷔 시즌에 천이백 scrimmage yard를 넘기면서, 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던 바 있었어요. 그래서, 어, 몸 상태만 좀 끌어올릴 수 있다면 뭐 한 팀의 주전 러닝백을 하기에는 충분한 뭐 자격이 있는 선수라고 생각이 들고, 그 이제 앞선 베테랑들을 다 정리하면서 좀 빈 자리에는 벵갈스에서 이제 조믹슨의 뒤를 항상 잘 받쳐주던 사마지 피라인과 이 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뭐 자본테 윌리엄스와 사마지 피라인의 조합, 그러니까 뭐 리그 최상위권이냐 하면은 뭐 그렇게까지 부르기는 조금 어렵다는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충분히 견고하고 준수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리시버는 역시나 넘버 원, 투 제리 주디, 코틀랜드 서튼 뭐 이 두 선수가 건재하고 있고, 사실 이제 그 케이지 햄러 선수에게 넘버 쓰리 역할을 기대를 했었는데 심장 쪽에 문제가 생기면서 잠시 이제 지-, 팀을 떠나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뭐 예후가 어떤지, 뭐 얼마나 심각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확실하게 나온 게 없고, 뭐 치료 후에 팀에 복귀할 예정이다, 뭐 이렇게만 알려져 있는데, 사실 돌아왔을 때도 얼마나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은 미지수거든요.
음.
어, 그런 부분에서는 올해 뽑은 그 이 라운더 마빈 밈스 주니어 선수가 그 빈자리를 좀 잘 메워줘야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케이제이 햄러 같은 경우에 사실 스피드가 굉장히 좋은 자원으로 알려져 있었고, 뭐 덴버에서도 나름 기대를 했었던 선수인데, 어, 커리어 동안 사실 뭐 그렇게 큰 임팩트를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또 최근에 이런 이제 안타까운 소식까지 들리면서 좀 선수 생활을 일단 잠시 좀 중단을 하게 됐는데, 일단 좀 빠르게 쾌유를 해서 또 필드 위에서 다시 모습을 좀 만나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 마빈 밈스 주니어 같은 경우는 이제 케이제이 햄러와 비슷한 유형이라고 보여집니다.
음.
이 선수도 이제 스피드에 굉장히 강점이 있는 자원이고, 어, 뭐 서튼이나 뭐 주디 쪽으로 이제 견제가 집중이 됐을 때 좀 필드 뒤쪽으로 이제 뭐 빠르게 달려가서 좀 딥 볼을 받아줄 수 있는 선수가 되지 않을까, 뭐 그런 기대를 해보고, 어쨌든 대학 시절에 이제 punt returner로서도 이제 경험을 굉장히 많이 쌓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depth chart에도 punt returner와 넘버 쓰리 주전 리시버 이 두 가지 역할을 모두 맡는 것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음. 어쨌든 이 선수가 케이지 햄러 선수의 공백을 잘 메워줘야 될 것 같고, 타이트엔드 쪽에서는 이제 알버트 오크웨이브넘 선수를 waiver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인츠에서 뛰었던 애덤 트롯맨 선수를 이제 트레이드로 데리고 왔는데, 페이튼 감독이 역시나 자기가 잘 아는 선수인 만큼 트롯맨 선수를 넘버원 타이트엔드로 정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뭐 receiving yard 기록으로만 보면 기존의 팀에 있던 이제 그렉 둘리치가 이 트롯맨보다는 훨씬 더 좋은 뭐 지표들을 보여줬던 것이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션 페이튼 감독은 이 애덤 트롯맨을 넘버원 tight end로 이제 써서 이제 depth chart를 제출을 했는데, 어, 타이트엔드가 사실 receiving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블로킹도 이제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receiving만큼 타이트엔드의 주요한 업무이자 덕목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다 전체적으로 고려했을 때 조금 더 이제 well-round 유형인 이 트롯맨에게 높은 점수를 준 것으로 좀 보입니다.
그렇죠. 어쨌든 감독이 자기가 잘 아는 선수를 쓰고 싶어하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뭐 이거는 뭐 충분히 예상 가능한 범위 이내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오라인은 지금 피에프에프 랭킹 기준으로 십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어, 덴버가 사실 올 시즌 앞두고 가장 좀 중점을 뒀던 부분이 이 오라인이었어요.
음. 뭐 레프트 가드 이제 벤 파워스와 사 년 오천백오십만 달러, 그리고 이제 라이트 태클 마이클 맥글린치를 무려 오 년 팔천칠백오십만 달러를 주고 영입을 하면서 뭐 두 선수에게만 합쳐서 거의 일억 뭐 사천만 달러 가까운 엄청난 돈을 이제 지출을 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좀 단숨에 좀 보강에 성공을 한 것 같고, 여기에 이제 지난 시즌에 많은 경기를 뛰지는 못했지만 레프트 태클 게럿 볼스도 이제 원래는 뭐 수준급의 기량을 보유한 선수거든요. 그래서 어, 러셀 윌슨 입장에서는 뭐 훨씬 더 이제 탄탄해진 오펜시브 라인과 좀 뛸 수 있지 않을까. 예, 뭐 시애틀 시절부터도 늘 오펜시브 라인에 복이 좀 없었던 쿼터백이었는데 이번 시즌은 그래도 조금 더 안전한 보호 아래 뛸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라인 쪽이 사실 이제 공격에서는 가장 큰 변화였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수비 역시도 이제 변화의 폭이 그닥 크진 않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secondary는 이미 좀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좀 손을 볼 필요가 없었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defensive line 두 자리의 외, 외부 에프에이 선수들을 좀 영입을 했어요. 그래서 애리조나 출신의 잭 앨런과 사 년 사천오백칠십오만 달러, 그리고 캔자스시티 칩스 출신의 베테랑 이제 프랭크 클락과 일 년 칠백오십만 달러 계약을 맺으면서 좀 주전 자리에 교체를 가져갔던 덴버였습니다.
네. 어, 뭐, 본 밀러, 브래들리 첩 이런 선수들이 모두 떠난 상황에서 지난 시즌에 그 부상 때문에 좀 아쉬웠었던 랜디 그레고리가 올 시즌 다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하면 덴버의 수비도 옛날 같진 않겠지만 그래도 꽤 위협적이다. 뭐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
음, 일단 뭐 secondary에 뭐 시몬스라든지 뭐 패트릭 설테인 이 세라든지 이런 또 좋은 자원들이 있으니까 뭐 전체적으로 좀 균형 잡힌 뭐 디펜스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네, 뭐 그런 기대를 좀 해봅니다.
음.
그래서 뭐 덴버에 대해서 좀 총평을 해보면 역시 션 페이튼 감독이라는 어떤 이름이 주는 신뢰감 때문인지 지난 시즌보다는 이제 훨씬 좀 기대치를 높게 잡아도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덴버가 속한 에이에프씨 웨스트가 이제 워낙 강력한 지구이기 때문에 뭐 디펜딩 챔피언 칩스도 있고 뭐 뒤에 이야기하겠지만 차저스도 지금 굉장히 또 기대감이 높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지구 내 경쟁이 치열하고 또한 에이에프씨 컨퍼런스 전체로 봐도 뭐 워낙 뭐 플레이오프에 근접해 있는 팀들이 많기 때문에 어 현실적인 목표는 일단 와일드카드를 좀 잡아야 될 것 같고 어 그 가능성에 대해서 글쎄요. 뭐 아주 높게 보기는 또 뭐 쉽지는 않다. 네. 뭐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 정도로 덴버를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올 시즌에 당장 성적이 난다고 하면 덴버 팬들이야 굉장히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어, 정말 최상의 그 조건들이 나온다고 한다면 뭐 지구 우승까지는 아니더라도 플레이오프 진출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어, 션 페이튼 감독이 이 시너지 효과를 얼마나 낼 수 있을지, 이 선수들 간의 최선의 하모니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은 역시나 시즌 뚜껑을 한번 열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